안녕하세요. 천구백팔십구 년 기사생 뱀띠 시청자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 운세를 지금부터 아주 세심하고 편안하게 풀어볼게요. 기사생의 핵심 특징과 이천이십육 년 운의 흐름. 천구백팔십구 년 기사생 뱀띠 분들은 대체로 부드러운 흙의 기운과 영민한 뱀의 지혜가 합쳐져 온화하고 신중한 성품, 뛰어난 포용력과 분석력, 그리고 자신만의 안정적인 삶의 터전을 구축하는 능력을 가지고 계시죠. 삼십팔 세, 직업적 기반을 확고히 하고 개인적인 안정을 추구해야 할 중요한 시기에 있는 기사생 여러분께 힘찬 응원의 마음을 보냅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사생 여러분의 핵심 운의 흐름은 이렇습니다. 올해는 여러분의 넓은 땅이 뜨거운 태양의 집중적인 도움을 받는 지혜, 문서, 그리고 안정을 획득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직장이나 학업에서 멘토의 도움을 받고 중요한 자격증 취득이나 부동산 계약 등 문서 관련 일에서 유리한 결과를 얻으며 삶의 기반이 굳건해집니다. 마치 비옥한 대지에 햇빛이 충분히 내리쬐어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을 준비를 마치는 것과 같습니다. 운의 기운이 특히 인성 학문 문서 도움을 강하게 가리키고 있어 취업, 승진, 자격증, 부동산 매매 계약 등 모든 문서 관련 운이 매우 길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자신의 전문성을 강화하며 삶의 안정적인 토대 결혼, 주택 마련 등을 확고히 다져야 하는 최고의 성장 기반 확립의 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마련하는 모든 기반은 훗날 여러분의 성공을 위한 굳건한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특히 재물적인 안정과 정서적인 평화가 동시에 찾아오는 희귀한 기운이므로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현실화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 강한 지원 인성은 때로 게으름이나 현실 안주, 그리고 지나친 생각으로 인한 우유부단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미 좋은 환경에 안주하려는 심리가 강해지면서 과감한 도전 기회를 눈앞에 두고도 놓칠 수 있으니 행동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넘치는 지원 속에서 자신만의 주체성을 잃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얻은 지혜를 행동으로 옮기는 추진력과 결단력이 이 안정적인 성장을 더욱 완벽하게 만들 열쇠입니다. 이 중요한 전환점을 성공으로 이끌 전략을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시죠. 본론 일. 재물운 문서 기반의 안정적 축적과 부동산 심층 분석. 이천이십육 년 기사생의 재물운은 직업적 명예와 문서 거래를 기반으로 안정적인 축적이 이루어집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장기 투자에 유리하며 간접적인 재정 지원을 얻기 좋습니다. 일. 부동산 및 문서 거래의 기운 심화. 부동산 매매 적기 분석. 이천이십육 년은 주택 매매, 전세 계약 등 거주 환경과 관련된 중요한 문서를 다루기에 매우 길합니다. 매매 시에는 대출 조건, 계약서상의 법률 조항 등을 평소보다 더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는 운이 따릅니다.
특히 직장 근처나 교육 환경이 좋은 곳 등 자신의 삶의 질을 높이는 부동산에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격증을 통한 가치 상승 회계사, 변리사, 건축사 등 전문직 자격증이나 자신의 업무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고급 기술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연봉 협상에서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이는 단순히 지위를 높이는 것을 넘어 향후 십 년을 좌우할 재물 기반이 됩니다. 상속 및 증여운 가족이나 윗사람으로부터 금전적인 지원이나 부동산 증여와 관련하여 좋은 문서를 받게 될 운도 있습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 투명한 절차를 거쳐야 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이. 간접적인 금전 리스크와 지출 관리. 간접적인 보증 리스크 경계. 직접적인 대출이나 보증은 피해야 하지만 타인에게 명의를 빌려주거나 사업에 간접적으로 투자하는 행위 역시 큰 리스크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문서 운이 좋다고 하여 타인의 부탁을 무분별하게 수락해서는 안 됩니다. 학업 관련 지출 계획 학습과 관련된 지출학원, 도서, 강의 등이 늘어날 수 있지만 이는 미래를 위한 필수적인 투자입니다. 중요한 것은 투자 가치가 없는 비필수적인 지출이나 과시적인 소비를 엄격하게 통제하는 것입니다. 수입과 지출의 균형을 맞추는 스마트한 소비 습관이 필요합니다. 나태함으로 인한 재물 손실 경계 운세가 좋고 지원이 많다고 해서 본업이나 학업에 소홀하면 그만큼 재물적인 성과도 줄어듭니다. 꾸준한 노력이 재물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원칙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재물은 움직이지 않고는 들어오지 않습니다. 본론 이 직장 사업은 학업 성과, 멘토링, 전문성 심층. 이천이십육 년은 기사생에게 직업적인 전문성을 높이고 윗사람이나 조직으로부터 확실한 지원을 받아 성장하는 해입니다. 지식과 전략을 축적하는 것이 현장 활동보다 중요합니다. 일. 학업 및 전문성 강화와 활용. 자격증 및 시험 합격의 디테일 직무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핵심 자격증 외에도 향후 커리어 전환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아이티, 데이터 분석 등 미래 지향적인 분야의 지식을 습득하기 좋습니다. 학습 능률이 매우 높으니 이 시기에 집중적으로 투자하십시오. 멘토 및 귀인의 도움 활용 전략. 멘토나 윗사람은 단순히 금전적인 지원을 넘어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통찰력과 정보를 제공할 것입니다. 이들의 조언을 수동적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자신의 상황에 맞게 적용하고 실행하는 능동적인 자세가 중요합니다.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겸손함과 감사의 표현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직장 내 인정 및 역할 변화. 직장인이라면 교육, 기획, 연구개발 알앤디 등 지적인 능력을 필요로 하는 부서나 프로젝트에서 능력을 인정받습니다. 무리한 경쟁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것에 집중하며 자신의 지식 기반을 확고히 해야 합니다.
이. 행동력 부족과 우유부단함 극복 전략. 과도한 생각 극복. 인성의 기운은 깊은 사고를 가능하게 하지만 동시에 불안감으로 인해 실행을 미루게 만듭니다. 완벽을 추구하며 준비 단계를 칠십 퍼센트까지만 채우고 나머지는 일단 시작 후 수정한다는 실행 위주의 마인드로 전환해야 합니다. 능동적인 자세와 기회 포착 지원이 강한 운세일수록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리기보다는 먼저 나서서 자신의 필요를 어필해야 합니다. 승진 희망, 특정 프로젝트 참여 등 자신의 목표를 명확하게 밝히고 멘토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적극성이 필요합니다. 사업가의 전략 전환 심화. 사업가라면 영업이나 현장 활동보다는 브랜드 전략, 시스템 구축, 문서화된 매뉴얼 제작 등 사업의 근본을 다지는 작업에 집중하십시오. 지금의 안정적인 전략 투자가 향후 삼 년 내 폭발적인 성장의 기반이 될 것입니다. 본론 삼 회정 인맥운 결혼 및 가족의 안정과 멘토링 관계. 결혼을 논의하거나 가정을 이루기에 매우 좋은 운입니다. 안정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관계에 집중하고 인생의 멘토를 만날 기회가 많습니다. 일. 결혼 및 가족의 안정 심화. 결혼운과 배우자의 역할. 미혼이라면 안정적이고 지적인 이성을 만나 결혼을 진행하기 좋습니다. 배우자가 여러분의 정서적, 물질적 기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운입니다. 결혼 과정에서 주택 마련 등 중요한 문서를 함께 해결하며 관계가 더욱 돈독해집니다. 주택 마련과 안정. 결혼과 함께 주택 마련 등 안정적인 삶의 기반을 다지기 좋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족 구성원, 특히 윗사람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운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해야 합니다. 배우자의 지원 활용. 기혼자라면 배우자가 여러분의 직업적 발전이나 학업에 든든한 지원자가 됩니다. 배우자의 조언이 때로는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으니 경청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 인맥관리와 멘토 활용 전략. 멘토 인맥의 중요성. 연장자, 교수, 직장 상사 등 자신보다 경험이 많은 멘토들과의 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학문적, 직업적으로 도움이 될 인맥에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십시오. 사교적 활동의 목적. 불필요한 사교 모임보다는 자격증 스터디, 독서 모임, 직업 관련 세미나 등 지식과 정보를 공유하는 모임에 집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목적성이 뚜렷한 만남이 귀인으로 이어집니다. 지나친 의존 경계. 멘토나 가족의 지원이 강하다고 해서 지나치게 의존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스스로 결정하고 실행하는 주체적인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성장 후 누군가의 멘토가 될 준비를 하는 시기입니다. 본론 사건강 및 리스크 관리, 소화기 관리와 결정 미루기 극복. 강한 불이 흙을 강하게 지원하여 소화기 계통에 부담을 줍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결정을 미루는 습관을 경계해야 합니다. 일. 건강관리 최우선, 소화기 및 관절 심화. 주요 리스크 비위 및 소화기. 예방. 강한 지원의 기운은 생각이 많아져 위장 기능을 약화시키기 쉽습니다. 과식, 야식, 자극적인 음식은 절대 피하고 규칙적인 식사와 소화효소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여 위장 건강을 지켜야 합니다. 과도한 생각으로 인한 스트레스 관리 결정을 미루거나 완벽한 계획을 세우려 과도하게 생각하는 것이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의 취미, 명상, 가벼운 운동을 찾아 심리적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운동 부족 및 자세 교정 공부나 문서 작업으로 인해 장시간 앉아있는 습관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는 허리와 목 관절에 무리를 줍니다. 일 시간마다 스트레칭을 하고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을 통해 체력 저하를 막아야 합니다. 이. 리스크 관리와 결단력 강화. 우유부단함으로 인한 기회 상실 경계. 인성 과다는 준비에만 몰두하고 실행을 두려워하게 만듭니다. 중요 결정 시에는 주변의 조언을 듣되 최종 결정은 자신이 책임지고 빠르게 내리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망설이다가 결혼, 부동산 등 핵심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문서 확인에 철저한 법률적 리스크. 문서 운이 좋다는 것은 좋은 문서가 들어온다는 의미이지 문서 관련 실수가 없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특히 부동산 등 큰 금액이 오가는 계약에서는 숨겨진 법률적 하자가 없는지 변호사나 법무사의 검토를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가족 및 가정안전주택 마련이나 이사 등으로 인해 가정 환경이 변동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환경에 맞춰 화재, 가스 안전, 생활 안전사고 등에 대비하는 점검이 필요합니다. 마무리 기사생을 위한 최종 조언. 천구백팔십구 년 기사생 뱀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여러분의 지혜와 노력이 윗사람의 지원과 함께 큰 결실을 맺고 결혼이나 주택 마련 등 삶의 중요한 기반을 확고히 다지는 최고의 안정 성장기입니다. 가장 중요한 최종 조언은 이것입니다. 들어오는 문서, 자격증, 그리고 멘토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되 과도한 생각과 우유부단함으로 결정적인 실행 시기를 놓치는 것은 피하십시오. 결혼이나 주택 마련을 계획한다면 올해를 놓치지 마십시오. 소화기 건강을 잘 관리하고 주체적인 결단력을 발휘하여 이천이십육 년을 가장 굳건한 기반을 다지는 해로 만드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도 기사생 여러분의 지혜로운 성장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